자기계발의 착각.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위해 자기계발을 하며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열심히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당연히도 꿈을 이룬 사람들은 대충 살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자기계발을 하며 살았죠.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만의 자기계발 방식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저 열심히 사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럼 열심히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야 자기계발을 잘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착각하는 자기계발 방식이 있습니다. 일. 아침형 인간이 되어라. 모든 사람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고 해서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직장인이나 취준생처럼 새벽 시간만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도전해 볼 수 있죠. 아침형 인간이 되어 새벽 일찍 하루를 시작하라는 의미는 부족한 시간을 확보하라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일찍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침이든 저녁이든 자기계발 시간을 갖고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이. 수면 시간을 줄여라. 수면욕은 식욕과 더불어 생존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욕구입니다. 수면을 통해 피로를 회복하고 에너지를 충전하죠. 그런데 수면 시간을 무조건 줄이고 몸을 혹사시키는 게 모두에게 맞는 말일까요? 탈진하면 꿈과 열정, 몸과 마음 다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삼. 열심히 해야 실패하지 않는다. 열심히 한다고 모두가 성공하진 않습니다. 처음에 이야기했듯 각자 자신만의 방식이 있죠. 인생의 모든 공식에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나를 얻을 때까지 상황에 맞춰 삶의 태도를 선택하며 노력하세요. 한 걸음씩 나아가며 성장할 것입니다. 사. 일에 매달리는 행위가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일에 매달리고 있다는 행위가 중요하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 일에 매달리는 이유가 중요하죠. 우리가 자신을 채찍질하는 이유는 꿈을 이루는 과정이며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열심히 매달리지 않으면 실패할 것 같은 불안함과 집착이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평균에 속해야 한다. 우리는 지나치게 통계에 집착합니다. 직장인 평균 소득 또는 사십 대 평균 자산 등에 관한 기사를 접하면 그 평균에 미치지 못한 자신에게 우울해합니다. 평균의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평균이 있습니다. 타인과 비교하면 나만의 인생을 살기 어렵습니다. 통계에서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남들이 말하는 열심에 스스로를 끌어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나의 열심을 남들에게 보여주거나 강요할 필요도 없죠.
각자의 옳은 방식대로 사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처음에 이야기한 열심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고민해 보세요.